안녕하세요. 두손모터스 김주원 팀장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르노 삼성의 SM3 신형 SE 등급 차량을 준비를 해봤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 연식은 2010년식에 최초 등록일은 2009년 12월 등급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는 약 18만 킬로 정도 주행할 가솔린 차량이고요. 저와 함께 외관 및 실내 부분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. 가시죠. 네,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약 18만 4,231km 정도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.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실내 밝기 조절과 트렁크 버튼과 주유구 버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핸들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핸들 옆에 핸들 리모컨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센터 fascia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오디오 버튼이 나오는 화면 이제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에어컨 같은 경우도 저희가 테스트를 다 했는데 굉장히 잘 나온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하단부 쪽으로 가시게 되면 이렇게 오디오도 굉장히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. 12V 시가잭 놓는 자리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컵홀더 이렇게 있고 주차 브레이크는 여기 이렇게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1열 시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죽 시트, 베이지 시트로 저희가 직접 제작을 해서 이렇게 교체를 해놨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트는 이제 새 거라서 이제 뭐 남이 앉거나 그런 흔적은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. 네, 트렁크 쪽 한번 살펴보실 건데요. 트렁크 공간도 준중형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넓게 적재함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도 이렇게 같이 보관되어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저와 함께 SM3 차량 외관 및 실내 부분 살펴보셨는데요. 이 차량 같은 경우 사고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임을 강조하는 차량입니다. 저희가 준비한 가격은 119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세한 거는 저희 두손모터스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두손모터스 김주원 팀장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많은 댓글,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